안녕하십니까. 작업치료사 율이대디입니다. 이번에는 작업치료사로 인한 재활병원의 수입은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작업치료사는 주로 특수작업치료와 연하장애 재활치료를 실시합니다. 보험수가상 특수작업치료와 연하장애 재활치료는 일 인의 작업치료사가 일 인의 환자를 대상으로 일 대 일로 삼십 분 이상 치료하는 것을 말합니다. 작업치료사로 인한 치료 횟수를 비교해보면 특수작업치료가 연하장애 재활치료보다 더 많은 편입니다. 이유는 특수작업치료는 모든 환자가 받는 치료이긴 하지만 연하장애 재활치료는 연하장애가 있는 환자만 받는 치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일반적으로 재활병원의 작업치료사는 한 타임 삼십 분 기준으로 하루에 총 열세 타임을 치료합니다. 즉 작업치료사는 하루에 환자 열세 명을 치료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즉 특수작업치료 혹은 연하장애 재활치료를 하루에 열세 번 치료하는 겁니다. 특수작업치료만 치료하기도 하고 연하장애 재활치료만 치료하기도 하고, 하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특수작업치료와 연하장애 재활치료가 조금 섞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매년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현재 특수작업치료는 치료비가 만 천팔백육십 원입니다. 그리고 연하장애 재활치료의 치료비는 만 사천삼백십팔 원입니다. 재활병원의 경우 가산율 이십 퍼센트가 더해지기 때문에 특수작업치료는 만 사천이백삼십이 원이 되고 연하장애 재활치료는 만 칠천백팔십이 원이 되는 겁니다. 즉 환자가 치료를 받으면 앞서 얘기한 금액을 치료비로 내야 합니다. 재활병원에서 일 인의 작업치료사가 하루 열세 타임을 모두 특수작업치료를 시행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만 사천이백삼십이 원 곱하기 열세 타임을 하게 되면 하루에 십팔만 오천십육 원의 수입이 발생합니다. 작업치료사가 한 달을 이십사 일 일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일 인의 작업치료사로 인한 재활병원의 수입은 사백사십사만 삼백팔십사 원이 되는 겁니다.
그리고 일 인의 작업치료사가 하루 열세 타임 모두 연하장애 재활치료를 한다라고 가정해 봅시다. 연하장애 재활치료는 만 칠천백팔십이 원입니다. 열세 타임을 본다. 그러면 작업치료사로 인한 하루 수입은 이십이만 삼천삼백육십육 원이 되는 겁니다. 작업치료사가 한 달을 이십사 일을 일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에는 작업치료사 일 인으로 인한 재활병원의 수입은 한 달에 오백삼십육만 칠백팔십사 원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두 명의 작업치료사가 하루 열세 타임 한 달 이십사 일을 일한다고 가정을 하면 일 인의 작업치료사로 인한 수입은 약 사백구십만 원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연하장애 재활치료보다 특수작업치료의 횟수가 더 많기 때문에 아마 이보다는 조금 더 적은 수입이 발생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재활병원에서 일하는 작업치료사는 특수작업치료, 연하장애 재활치료 이외에도 일상생활동작 훈련치료, 연하재활 기능적 전기자극치료, 그리고 작업치료 평가를 시행합니다. 이를 감안한다면 일 인의 작업치료사로 인한 수입은 더 많아질 겁니다. 최소 육백오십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하지만 병원의 규모라든지 해당 병원 작업치료실의 수가 시스템, 그리고 작업치료사의 수, 이러한 요인들에 의해서 차이는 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작업치료사로 인한 재활병원의 수입을 알아보았습니다. 이제 여기서 궁금 혹은 의문 이러한 것들이 생길 겁니다. 작업치료사가 벌어다주는 수입에 비해서 현재 작업치료사의 월급이 부족하다, 과연 이 월급이 타당한 것인가 라는 겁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어찌됐든 월급을 주는 사람들 마음이니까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뭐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판단, 개인적인 생각에 어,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